안동의 소와 돼지 출하 규모는 전국에서도 최상위권이지만 도축, 가공시설은 사십 년 된 낡은 민간 도축장이 유일했습니다.
그래서 최근 안동봉화축협이 약 칠백억 원을 투자해 낡은 도축장을 대신할 최신 도축장을 개장했는데, 기존의 낡은 민간 가공시설도 백이십억 원을 들여 추가 매입한 사실이 확인됐습니다. 이도은 기자입니다.
오래된 냉동시설에서 냉기가 빠져나와 바깥 문에 서리가 가득 끼었습니다. 건물 벽 곳곳이 갈라져 있고 페인트 칠이 벗겨져 구정물이 고인 바닥 위 작업대에서 고기가 부위별로 정리돼 포장되고 있습니다. 지어진 지 사십 년 된 안동의 유일한 도축 가공시설로 낡고 비위생적인 시설은 지역 축산물 경쟁력을 높이는 데 한계로 지적돼 왔습니다.
백화점이라든지 어떤 어, 대형 호텔 같은 데 들어가지 못하는 이런 입장이었습니다.
안동 축산업계의 오랜 숙원 사업이 된 첨단 도축 가공시설 신축에 안동 봉화축협이 팔을 걷어붙인 건 지난 이천십팔 년. 무려 칠백억 원을 투자해 도축, 가공, 공판을 한 곳에서 처리하는 첨단 도축장 운영이 마침내 지난 사월 시작됐습니다.
이게 됨으로 해서 이 지역이 아마 경북 북부 지역에 축산업에 대한 산업이 더욱 활성화되지 않을까라는 그런 생각을 합니다.
새 축산물 공판장은 잘 운영되고 있을까? 이달 초 새 공판장에서 도축된 고기가 트럭에 실려 어디론가 빠져나갑니다. 십 킬로미터 남짓 달려 도착한 곳은 옛 도축장에 딸려있는 가공시설입니다. 공판장에서 도축된 고기는 공판장이 아닌 이곳에서 육가공 처리되고 있었습니다. 낡고 위생 문제가 우려된다며 거액을 들여 첨단 가공시설을 지은 뒤에도 옛 가공시설을 그대로 사용하고 있는 겁니다. 새 도축장에서 도축된 돼지의 삼분의 일, 하루 사백 두 정도가 낡은 옛 시설로 옮겨져 가공되고 있었습니다.
이제 냉동시설 수리비라든지 안에 이제 시설 수리비를 전액 다 우리 가공 공장에서 부담하기 때문에 한, 한 달에 천만 원에서 천오백만 원 정도 비용이 더 들어가는 걸로.
확인 결과 안동봉화축협이 이 민간 가공시설을 지난해 여름 매입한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매입비는 백이십억 원 정도로 알려졌습니다. 칠백억 원이나 들여 새 가공시설을 건설한 축협이 왜 또다시 거액을 들여 낡은 가공시설을 매입했을까? 안동봉화축협 측은 새 가공시설의 처리 규모가 부족해 옛 시설을 불가피하게 이용 중이라고 설명했습니다. 새 시설을 증축하려 했지만 코로나 이후 급등한 건축자재비를 감당할 수 없어 대안으로 노후시설을 매입했다는 겁니다. 하지만 사업 계획서를 살펴본 결과 축협이 노후시설 매입을 처음 검토한 건 코로나 대유행 전인 이천십팔 년으로 확인됐습니다. 백이십억 원이란 매입 가격이 적정했는지도 조합원들 사이에선 논란입니다.
이천이십일 년도에 현 토지 앞에 갑이 평 칠십만 원에 매매된 사례로 비추어 보았을 때 노화동 오백육십구 번지가 물론 대지이지만 평 이백만 원으로 책정된 건 적정선이 아닌 것 같습니다. 평 백만 원에서 백이십만 원을 넘지 않은 것으로 판단됩니다.
오래된 거기 때문에 다 낡았어요. 거금을 투, 투자를 했다는 거는 도대체 상식적으로 이해가 안 가는 거죠. 그 돈을 가지고 현재 새로 지은 도축장에다가 그 시설 투자를 했으면은 될 텐데 왜 그랬는지 잘 모르죠.
지난 이천삼 년 봉화축협은 대규모 계란 집하장 조성에 과도한 비용을 투자했다가 운영에 어려움을 겪으면서 안동축협에 통폐합된 바 있습니다. 가공시설에 대한 중복 투자가 타당했는지 의문을 제기하는 조합원들이 적지 않습니다. MBC 뉴스 이도은입니다.